디모 대전서 4장 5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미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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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지미라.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지미라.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지미라. 제가 너무 일찍 찾아왔나 봐요. <laughs> 코스모스를 보러 다시 10월달에 와야 될것 같아요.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져서 거룩하게 살아내면 함께 좋지요, 그죠 여러분? 고맙습니다, 사랑합니다.